안녕하세요. 당분간 일본 스키 투어 아놀드입니다. 네, 이곳은요 핫포네 정상이에요. 보시면은 올림픽 때 활강 경기 출발했던 출발 지점이에요. 그리고 저 상단부로 올라가는 리프트가 하나 또 있긴 한데 여기가 완전 파우더 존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오늘 이제 눈사태 예보가 있어가지고 저기 운행을 안 해. 아, 이거 재밌는데 이거 <laughs> 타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이쪽 이 집이 맥주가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맥주 팔어. 근데 정상에서 맥주 먹고 내려가요. <laughs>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이제 하쿠바 시내가 완전히 딱 조망이 되죠. 여기서 이 츠카이케랑 저기 코르티나까지 보여요. 이쪽 맞은편으로는 또 고류사칠이 다 보이고, 와, 어마어마하죠. 아, 오늘은 2024년 1월 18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 8시 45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저 아래서 지금 올라오기만 했어. 8시 땡스키로 들어와가지고 올라왔는데 지금 8시 45분이야. 아이고 진짜 리프트 세 번 갈아탔네. 아, 대단해 대단해. 아, 근데 여기서 또 만났어, 또 만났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노엘님이 여기서 나타났어 또. 아, 참. 어떻게 여기 혼자 왔어?
아니요, 저기 주디랑 같이 왔어요.
진짜?
예.
주디 여기 스키 못하는데?
아, <laughs> 주디 잘 탑니다, 이제.
<laughs> 잘 타?
<laughs> 예.
진짜? 그래?
예.
얼마나, 어떻게, 얼마나 탈 거야, 그럼?
여기 교수님 일정 맞춰가지고 교수님 끝날 때까지 <laughs> 딱 맞춰왔습니다.
아이, 뭐야. <laughs> 진짜로?
예.
<laughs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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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내가 원포인트보다 같이 다니면서 그냥 중간중간 알려줄 테니까, 강습보다 그냥 즐기는 걸로 하자고.
예. 예. 네. 알겠습니다.
어, 그래, 알았어. 며칠 더 재밌게 타고.
예. 예.
강습비는 그럼?
강습비는 좀 이따 내려서 맥주로.
맥주는 나 맥주야.
<laughs>
<laughs> 알았어. 오늘 재밌게 타고 저 아래서 한번 또, 이야기를 나누자고.
예.
어?
예, 알겠습니다.